안녕하세요. 캠퍼스 미팅의 문미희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 모두 감기 조심하고 계시죠? 네, 이렇게 추워진 날씨만큼 제가 여러분 앞에 이렇게 오랜만에 나서니까 굉장히 떨리는데요. 이 추위와 떨림을 한 방에 날려버리실 만한 분을 모셔봤습니다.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고 핸섬하시고 멋지신 바로 그분이신데요. 바로 변용범 교수님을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학생분들에게 잠깐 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경영학과 변용범 교수입니다. 우리 평택대학교 학생들에게 이런 자리를 빌어서 특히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취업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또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교수님께서 굉장히 인기가 많으시다고 하셨는데 교수님을 좋아하시는 학생분들이 이 자리에 굉장히 많이 모이셨어요. 캠퍼스미팅 이렇게 찍으면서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교수님 매력이 바로 이건 것 같아서 되게 존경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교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교수님께서는 저희가 승무원이라고 치면 항해사 같은 분이세요. 항상 저를 이끌어 주시고 지도해 주시지만 저희가 100% 의존하진 않고 그 네트워크 속에서 같이 멘토링을 하면서 지낼 수 있는 저희의 선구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되게 거창하게 말씀하셨는데 교수님 맞으신가요? 그렇게 생각...
맞을 겁니다, 아마.
<laughs> 교수님 성격이나 매력을 알 수 있을까요?
다른 교수님하고는 다르게 직설적인 말투랑 좀 화통한 성격이고요. 그리고 수업하실 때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시거든요. 그런 게 교수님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교수님 그러면 평상시에 일과는 어떻게 되세요? 굉장히 바쁘실 것 같은데.
아침 5시에 기상하거든요.
네.
5시에 기상하면 제가 꼭 5시에 일어나자마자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네.
우리 학생들하고 약속을 한 것이 제가 우리 학생들 이름 하나하나를 거론하면서 기도를 하거든요. 그래서 특히 학생들이 자기 일을 해나갈 때, 또 공부해야 할 때, 자격증을 준비해야 할 때, 그러니까 취업과 관련돼서 해나가야 할 때, 이럴 때 어떤 때는 힘들 때가 많거든요. 또 우리 학생들 중에서 자립을 해야 되는 처지에 놓여 있어서 아르바이트를 해야 되는 그런 학생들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부할 시간도 부족하고, 그래서 어떤 때 굉장히 힘이 들 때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마치 요즘은 고등학교 다닐 때에 4시간 자면 붙고 5시간 자면 떨어진다는 식으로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참 많습니다. 특히 그런 학생들, 또 열심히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또 그만큼 따라주지 않아서 괴로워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그 학생들을 위해서 꼭 기도를 하거든요. 그래서 5시에 일어나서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학교에 제가 8시 반까지 옵니다. 그래서 학교에 8시 반까지 온 다음에 그날 해야 될 강의, 그리고 특히 저는 학교에서 보낸 시간이 강의하는 시간보다 상담하는 시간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찾아왔다가 상담하다가 나중에 오다 보면 또 시간이 없고 이미 또 상담하고 있어서 그냥 가는 학생들도 꽤 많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한 학생들에 대한 그 상담을 많은 시간을 좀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바쁜 시간 보내고 계시는데 그 시간 쪼개서 책을 쓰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 책 소개 좀 간단하게 해줄 수 있을까요?
우리 평택대학교 학생들, 그 중에서도 특히 경영학과 학생들 취업을 위해서 한 2, 3년 동안 특강도 하고 또 방송에도 나가고, 제가 이제 신문 쪽에다가 칼럼을 썼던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가장 그 취업에 필요했던 내용들을 간추리고, 그리고 한 몇 년 동안에 걸쳐서 나왔었던 합격자들에 대한 요즘 말하는 이제 취업 스펙들을 갖다 분석을 해서 우리 학생들이 도달 가능한 취업 스펙들을 준비해서 본인들이 원하는 그런 쪽에 취업할 수 있도록 좀 지원해 주고자 그런 마음에서 좀 고심을 하다가 결국 책으로 출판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 책을 제가 지금 가져와 봤습니다. 네, 바로 이 두 책인데요. 저희가 이 책을 볼 때 어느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야지만 취업에 성공할 수 있을까? 아니면 좀 얻을 수 있을까요?
이 내용은 어느 부분을 보기보다 첫 번부터 봐야지 이게 단계별로 넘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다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laughs> 네, 교수님 그러면 저희가 4학년인 학생들도 많이 있잖아요. 이 책을 보고 변화될 수 있을까요? 4학년도.
이것은 대학교에 입학을 하면 1학년 때부터 체계적으로 준비를 해서 4학년 1학기가 되면은 이미 나갈 스타트 라인에 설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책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4학년 학생들한테 그러면 포기해야 되느냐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네.
취업은 4학년 1학기 끝날 무렵에 한다는 것을 생각해 두시고, 인턴이나 아르바이트는 3학년 2학기 때부터 시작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인턴에 필요한 또 그 자격 조건이 있어야 줘야 되거든요.
네.
그 자격 조건을 취득하려면 1학년 때부터 준비를 해야 가능하다고 보여지는 겁니다.
네, 지금까지 취업에 대한 되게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네, 저희 학생들이 취업만 원하는 게 아니죠. 바로 교수님 개인적인 질문을 원할 것 같은데요. 네, 교수님 혹시 교수님께 살아오시면서 멘토라고 부르실 만한 그런 분이 있으신가요?
저에게 멘토가 되신 분이 올해 5월 달에 돌아가셨어요. 국민학교, 초등학교죠. 초등학교 1학년 때 선생님이셨어요.
그 선생님을 맨 마지막 돌아가실 때에 제가 지켜드렸죠. 근데 그분께서 주셨던 것이 있어요. 저기 보시면 사랑한다면 투쟁하라는 그런 제목이 있습니다.
네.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 사랑을 위해서 내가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소극적인 것이 아니라 학생들을 위한다면, 교육자라면 그 전달을 해야 되는 그 대상들에 대해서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의 정말 열정적으로 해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라는 말이 아마 사랑이라고 하는 두 글자가 아마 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것을 <laughs> 글쎄, 내가 돌아가실 때까지 그 말씀을 저한테 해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것이 바로 제가 받았던 사랑을 여러분들한테 실천한 것이에요. 그것이 교육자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정도까지 할까요?
<laughs> 교수님께서 그런 사랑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런 학생들을 위한 그런 사랑을 보내게 나눠주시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정말 저희 감동스러운데요. 저도 교수님한테 그런 사랑을 받아도 될까요? <laughs>
언제든지 넘쳐 흐를 때까지 계속 드리겠습니다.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 될 텐데요. 지금 학생들에게 많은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학생들 따끔하게 정신 못 차린 학생들 너무 많거든요. 따끔하게 한마디 보시면서 카메라 보시면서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평택대학교를 다니고 있고 또한 평택대학교를 사랑하고 있는 우리 학생 여러분, 하루하루 살아가시는데 힘들 때도 많지요. 또 공부하는데 짜증날 때도 많지요. 그럴 때마다 한번 위안을 어디서 얻고 계신가요? 그 위안은 바로 자기 자신이 줘야 한다는 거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여러분들에게 위안이 되고 여러분들에게 격려가 되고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는 사람은 바로 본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로해주고 자기 자신을 격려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정말 이 위대한 평택대학교에서 정말 자랑스러운 평택인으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 여러분들 스스로를 자신감을 북돋아 줄 수 있는 그런 격려해 줄 수 있는 자기관리가 철저한 평택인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진심된 마음을 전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학생들을 위해 주시는 교수님이 있기에 저희 학생들도 이렇게 힘쓸 수 있지 않았나, 열심히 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네, 이렇게 응해주신 교수님께 정말 감사한다는 말 드리고 싶고요. 네, 지금까지 캠퍼스 미팅의 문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경영! 경영!
변용범 교수님!
사랑해요!
Meant to keep us away from harm and fearful.